어후, 상추가 보세요. 상추 숲입니다. 숲. 상추가 너무 좋아서 이제 따야 될 것 같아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laughs> 자, 제가 요즘에 이거 당근마켓에 좀 팔려고 올렸더니 근데 입질도 안 오네요. 왜냐면 이제 상추 시즌이라서 그런지. 네. 제가 다 먹어야겠습니다. 자, 이거 상추 뭐 김치를 해서 먹어야 되나 이거? 야, 이렇게 벌써 대가 올라오는 거 보세요. 야, 끝물이에요, 끝물. 상추가 이렇게 아삭아삭. 아침에 진짜 상추 샐러드. 야, 상추가 이렇게 좋습니다. 무슨 배추 같아요. 자, 상추가 보시면은 이렇게, 예? 거의 완전히 무슨 이제 대가 이렇게 다 올라와 가지고 이러면 이제 거의 끝났다고 이제 볼 정도로, 예? 뽑아버릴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진짜 상추 김치를 해서 먹든지. <laughs> 와, 곰취도 보세요. 곰취도 아주 너무 좋습니다. 자, 풀도 아주 그냥 어우, 질기다. 풀도 완전히 지금 상추하고 기가 막히게 그냥. 곰취도 이렇게 보시면은 뚝뚝 부러져요. 아주 그냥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자, 여기도 적상추가 이제 대가 올라오면은 이제 거의 끝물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제 유월달이 이제 오잖아요. 유월달 조금 지나고 상추는, 예, 제가 뭐 겨울에 이제 심어가지고 나온 거에서 근데 뭐 오래 먹었죠, 오랫동안.
부지런히 먹어야죠 뭐. 네. 자, 요쪽만 뭐 다듬어서 먹어도 뭐 한동안 먹겠는데요. 자, 이게 보세요. 야, 뭐 진짜 이게 삼겹살이 부르는구나. 이렇게. 이야, 벌써 느낌이 풍성하고 수북해가지고 여기다 밥 한번 싸면 그냥 입안에서 뚝뚝 부러지고 그냥 그냥 식감이 그냥. 네? 이거 뭐 어떡할 거야 이거. 뭐 잡히면 잡히는 대로 그냥. 이야, 네, 뭐 마트 상추 저리 가라지 뭐. 여기 있는 거 먹다가 마트 거 먹으려면은 막 어른들 그러잖아요. 그 뭐야, 어, 어부들이 막 그러잖아요. 여섯 시 내가 같은데 오징어회 같은 거 막 그 배 위에서 막 바로 갈치회 그런 거 막 떠서 먹는 거 보면 육지 사람들은 뭐 이런 거 못 먹는다고 자기들의 특권인 척. 왜냐면은 네? 갈치가 육지 가기 전에 다 죽잖아요. 그러니까 배에서 바로 떠가지고 바로 먹듯이 이거 완전히 뭐 주말 농장 안 해본 사람들은 바로 이 신선함, 어휴, 어휴, 아까워. 이런 상추 못 먹습니다. <laughs> 자, 보세요. 제가 지금 상추를 그냥 완전히 부러뜨리고 있는, 어휴, 부러뜨리고 있는 수준이에요 지금. 자, 이야, 지금 굉장합니다. 지금 상추를. 자, 뒤에서 이제 쌈채소, 모든 쌈이 좀 여기서 멀칭해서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과감하게 그냥 저희 아내가 보면 까, 아니, 까무러치게 놀. <laughs> 자, 그러나 이건 조족지혈이죠. 여기를 보면은 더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어떻게. 자, 이거 뭐 상추 다 뜯어서 파는 것도 아닌데. 자, 여기까지만. <laughs> 아우, 이거 바로 지금 먹었어야 되는데. 내일 아침에 상추쌈 좀 먹고 가야겠습니다. 학교 수업. 이거 뭐 굉장하지 않나요, 여러분? 버릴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며칠을 이게 상, 집에다가 좀 재놨다가 상추를 좀 계속 먹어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요즘에 상추가 너무 좋네요. 이렇게 좋은 상추 저 혼자만 먹어서 죄송한데 어쨌든 주변에서 상추 나눠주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농장 하시거나 네, 같이 함께 맛있는 상추 먹는 또 요즘 시즌입니다. 상추, 노지 상추는. 네, 아직 저녁 맛있게 안 드셨다면 상추쌈 오늘 저녁은 어떠실까요? 네, 자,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